어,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일반적인 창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영상들은 제가 지금 올린 카테고리 영상들은 뭐 Vray나 이런 심화적인 형태보다는 매우 기초적인 이 스케치업의 도구를 가지고 만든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제가 이 인터넷에서 여러 가지 형태의 창호들을 제가 켰는데요. 여기 있는 창호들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 뭐 이런 게 되든 이런 게 되든 뭐 이런 게 되든 뭐 기본적인 모델 형태를 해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슬라이드 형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그 완벽하기보다는 기본 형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nt view로 먼저 변경을 합니다. 우리가 모델링을 할 때는 할 때는 기본적인 생각을 하나 해야 돼요. 뭐냐? 음, 위에서 볼 거냐, 위에서 할 거냐, 혹은 뭐 아이소에서 할 거냐, 혹은 정면에서 할 거냐 이건데, 실제적으로 건축이나 인테리어 모델링의 경우는 어, top view하고 그리고 front view에서 사용을 많이 합니다. 물론 스케치업은 특수성 때문에 iso view에서도 많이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각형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크기는 대충 한번 해볼게요. 가로가 한 얼마 정도 할까요? 가로가, 가로가 뭐, 가로가 천팔백 정도 할까요? 알지? 가로가 천오백, 세로가 천팔백, 요렇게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거는 그냥 예시니까 실제 사이즈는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끔 변경하시면 돼요. 자, 정면 view를 선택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은 원점을 찍고 사각형을 그립니다. 사각형을 그린다. 뭐 어쨌든 저쨌든 간에 원이든 선이든 뭐 면이든 간에 뭔가를 그리긴 그려야 되겠죠. 항상 그릴 때는 핵심적인 부분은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데서 시작할 때는 보통 원점에서 하는 게 여러분들이 모델링하기가 편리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각형 할 때는 뭐 R 해가지고 찍고 수치를 입력하겠죠. 찍고 수치 입력 브이십에서 어떻게 수치를 조정해 주시고 스페이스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자, 스페이스로 완료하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프레임이긴 한데요. 바깥쪽으로 해볼까요? 안쪽, 뭐 안쪽으로 할까요? 안쪽으로 해서 어, 외곽 쪽의 프레임은 창틀이죠. 틀의 경우는 대략적으로 육십 정도 잡겠습니다. 육십. 항상 offset을 많이 사용하겠죠. <laughs> offset은 F입니다. F. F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안쪽으로 얼마? 육십 정도 했습니다. 실제는 해보면 한 팔십 정도 되고요. 안쪽 창호는 한 백 정도 하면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쓰리디 할 때는 요것도 기억하세요. 쓰리디는 무조건 실제와 같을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이거는 저만의 가치관이고 다른 분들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쓰리디의 경우는 투시도고, 투시도는 이제 클라이언트든 우리 회사 내부이든 어쨌든 뭐 이쁘게 시각화가 돼야 되겠죠. 당연하게도 실제 기반이어야 되겠지만 약간의 수치 조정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안쪽 면을 클릭해서 지워요. 자, 이렇게 나가. 이건 지울게요. 자, 안쪽 면을 지우고 안쪽 면을 지운다. 선택해서 지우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P, 밀기 끌기가 됩니다. 밀기 끌기를 눌러서 바깥쪽으로, 뭐 이쪽에 대해서 이쪽에 상관없습니다. 뭐 한 백 정도 해볼까요? 백. 자, P를 이용해서 P 값은 백입니다. 백. 항상 이렇게 하나의 물체가 만들어지면은 트리플 클릭을 해서 우측 마우스 눌러서 Make Group 하는 것은 잊으시면 안 돼요. 알겠죠? 완성이 된 물체, 된 물체는 어떻게? 그룹이다. 지금 우리가 재질 파트가 아니라 기본 모델링이기 때문에 제가 뭐 태그든 아웃라이너든 이런 걸 얘기 안 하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가는 루트에는 그런 것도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지금은 완벽한 재질이 아니기 때문에요. 재질 파트는 뒤에서 한번 얘기할 건데, 여기서 샘플에서 우리 우드에서 뭐 하나 갖고 볼까요? 우드 얍 해서 뭐 아무거나 <laughs> 하나 해보겠습니다. 얍, 이 필름이다, 필름이다 생각, 필름으로 볼 거예요. 필름일 거야 생각합니다. 필름, 필름이다. <laughs> 자, 기가 차네요. Material 가서 어떻게 재질을 넣는다. 어, 여기까지는 사실 어려운 게 아닙니다. 뭐 우리가 뒤에 뭐 스크립트를 한다 모르겠는데 여기서부터 문제죠. 자, 안쪽 창호를 내가 창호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창호 이미지를 본다면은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는 뭐 이런 틀을 하나 했다면은 이제 얘를 만들어야 되죠. 얘, 얘, 얘를 만들어야 돼요. 얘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뭐 역시나 사각형 그려야죠. 사각형 그래서 요렇게 중심점이 가게끔 Midpoint Ink를 보이시죠? 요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알겠죠? 자, 안쪽에 창 사각형을 그린다. 을 그린다. 그리고 보통은 바깥쪽에 여러분들 이런 거 모델링을 할 때는요, 어, 제 개인적인 건데, 제가 이제 쓰리디를 한 지가 어디 한번 봅시다. 한 삼십 년 가까이 되고 있는 마당이긴 한데요. 개인적으로는 뭐 제가 완벽하다, 어, 정확히 안다 이렇게 하기는 좀 그럴 수는 있겠지만, 항상 쓰리디 공부할 때는 주변을 보고 주변에서 실제로 재보고 그것을 만든 것도 상당히 큰 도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틀은 보통은 우리 창호 보면요, 프레임은 약간 얇고요, 안쪽이 조금 더 두껍습니다. 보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래요. 보세요. 여기랑 여기랑 봤을 때 크게 크죠? 맞죠? F에서 안쪽으로 팔십 해보겠습니다. 팔십, 얍, 됐죠? 팔십. 자, 어떻게? F입니다. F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팔십입니다. 어, 방금 한 거는 offset이고요. offset은 어, 모양은 요거예요. 근데 단축키 쓰세요. 그리고 안쪽 면 선택해서 지웁니다. 면을 지운다. 면을 선택해서 지운다. 이런 거 그냥 콩 선택해서 지울 때는 굳이 지우개 쓸 필요 없습니다. eraser를 그냥 선택해서 delete 누르시면 돼요. 자, P에서 바깥쪽으로 사십 해줍니다. 사십. 어떻게? P를 눌러서, P를 눌러서 바깥쪽으로 사십 해줍니다. 그러면은 물체가 완성됐으면은 triple click make group, 항상 이렇게 가야 돼요. 만들어지면은 어떻게? 그룹을 한다. 그룹을 하고 나면은 재질 또 이어야 되겠죠. 자, edit 가서, 와, edit 여기 가서 <laughs> in model 가면은 뭐가 있을 거예요. 맞죠? 우리가 이었던 재질이 요거네요. 맞나요? 어, 재미난 거는 뭐냐면은 지금 제가 얘를 선택을 해 in model로 변경한 다음에요. in model이란 거는 지금 스케치업 안에 들어간 재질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뭐 저런 게 들어가 있구나 하시면 되고, 여기서 얘를 선택하고요. 요 Create New Material에서 뭐 이 해주면은 요거 기반으로 새 재질 만듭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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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만들었죠, 여기. <laughs> 자, 얘를 선택해서 edit 해가지고 얘를 약간 연하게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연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선택해서 스페이스 누르고 가세요. 뿅 누르면 어떻게 해요? 들어가죠? 이렇게 사실 같은 마감재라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공간 건축이든 외부든 할 때 빛에 대한 이런 질감 부분이죠. 꺾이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음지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나중에 reflector라든지 뭐 조명이라든지 뭐 혹은 renderer 옵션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인 모델링에서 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틀 만들었죠? 그 다음에 선생님, 그 다음 뭐가 들어갑니까? 그 다음에 실리콘 들어가야 되겠죠. 역시나 어떻게? 사각형을 그려요. 그리고 F offset에서 안쪽으로 십 밀리미터 정도 들어가시면 돼요. 어떻게 했습니까? 사각형을 그린다.
그린다. 그리고 F를 이용해서 어떻게? 십 밀리미터. 그리고 지워요. 자, 그럼 요렇게 나왔죠? 자, 실리콘의 경우는 뭐 유리보다 약간 크게 요렇게 보시면 되지만은 그렇게 하면 좀 티가 안 납니다. 그래서 여기가 사십이면은 저는 보통 한 삼십 정도 주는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십 정도 줄게요. 그리고 트리플 클릭해서 그룹 어떻게? P를 이용해서 이십 정도 준다. 자, 여기도 당연히 여러분들 색깔입니다. 지금은 마감재를 넣어 주셔야 돼요. 마감재는 여러분 여기서 뭐 테레 해주시는데 지금 제가 하는 게 사실상 기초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런 재질 같은 거 배우면은 좀 더 잘 해주시면 어떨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요거 아무거나 해볼게요. 들었죠? 선생님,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뭐 그 다음에는 유리를 넣어야 되겠죠. 그런데 사실 여기서 우리가 얼라인 정렬이란 게 있으면 좀 쉬운데 없으니까는 그냥 여기서 먼저 해보겠습니다. 얘가 얘 중앙에 가야 되겠죠. 자, 이럴 때는 계산이 필요합니다. 계산. 우리가 스크립트 쓰지 않는 이상은 계산을 하는 게 좋거나 아니면은 엑스레이 모드를 쓰는 것도 괜찮아요. 엑스레이 모드 써서 M 있죠? M 눌러서 여기 중간쯤 걸릴 거예요. 보이시죠? 요게를 걸고 요렇게 당겨서 요게도 그룹 중앙 midpoint 보이시죠? 요렇게 한 것도 한 방법이고요. 그게 아니면은 엑스레이 끄고요. 얘가 사십이고 얘가 이십이요. 사십에서 이십을 빼면 이십이죠. 이십을 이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십이죠. 그래서 이쪽 방향 오른쪽 고정, 아 왼쪽 고정을 해서요. 하사 왼쪽 고정해서 십 하면 어떻게 됐어요? 정확하게 중앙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마지막은 자 계산하거나 혹은 엑스레이 모드 모드 사용입니다. 수치는 제가 얼마 했냐면은 저 안쪽 방향으로 십 밀리미터 움직였습니다. 십 밀리미터. 계산 방법 어떻게 돼요? 사십 마이너스 이십 그리고 나누기 이가 되는 거예요. 이거 산수가 아닌데 <laughs> 가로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리고 유리해 보겠습니다. 유리는 안쪽 사각형 하나 뿅 찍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통 찍어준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P를 눌러서 이쪽으로 십 밀리미터 트리플 클릭해서 그룹입니다. 어떻게? 사각형을 그리고 그 다음에 P를 눌러서 십 그리고 그룹입니다. 역시나 유리는 이 실리콘의 중앙이 되니까 이십 마이너스 십 하면은 십이죠. 그러면은 나누기 하면 오. 이쪽 방향 왼쪽 고정해서 오 밀리미터 해주면은 정확하게 중앙에 들어가요. 그리고 재질창에서 여기 글라스 뭐 쪼쪼 있습니다. 여기서 뭐 아무거나 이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요렇게 한 개가 됐던 겁니다. 됐죠?
휴. 자, 그런데 그룹, 그룹, 그룹입니다. 뒤에서 여러분들이 태그와 아웃라인 배우면 좀 더 이해가 가겠지만 이런 경우는 대그룹을 지어주는 게 좋아요. 다시 오른쪽 마우스 와서 make group 해주시고요. 얘를 M 눌러서요. 컨트롤 키로 요렇게 복사해 줍니다. 이렇게 뿅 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가 만들어졌죠. 자, 대그룹을 한다. 대그룹 해주고 복사, 이동해서 하겠죠. 이동. 어, 빡빡하네요. 자, 그러면은 또 계산을 해야 돼요. 어, 선생님 어떻게 계산합니까? 얘가 사십, 얘가 사십, 얘가 백이에요. 팔, 백 빼기 팔십은 어떻게 됩니까? <laughs> 이십이죠. 나누기 하면 십입니다. 뭐 이거 스크립트 안 쓰고 하려니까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얘를 선택해서 M 해가지고 안쪽 방향, 왼쪽 고정이죠. 십 해주면 어떻게 됐어요? 어머나? 자, 이거 하실 때는 얘네 두 개 다 대그룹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써서 make group 해주시고 어떻게? M 찍어서 이쪽으로 십 해주면 어떻게? 여기도 저기도 다 되어 있는 창호가 완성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여기에 우리가 손잡이나 이런 건 안 들어갔고요. 조금의 디테일도 안 들어갔어요. 뭐 맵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도 안 들어갔고 맵의 수치다 이런 것도 안 들어갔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케치업에 있는 우리 도구들만 이용해서 모델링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느냐를 알아봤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스케치업에서 뭔가를 만들 때는요, 거의 대부분 여기 있는 걸 가지고 많이 만들어요. 그 중에서 자, 뭐 offset, 따라가기, 그리고 밀기 끌기, 당연하겠지만 이동, 회전, 축척, 그리고 뭐 사각형이라든지 원이라든지 선. 우리가 쓰리디를 만들지만은 건축 인테리어가 아니라 뭐 곡선 형태 들어가면은 물론 스크립트가 쓸 수는 있겠죠. 근데 지금 당장 우리가 뭔가 건축 인테리어적인 걸 할 때는 기본 도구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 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